불교의 깊은 철학, 색즉시공, 공즉시색에 대해 이야기해 볼게요. 이 구절은 물질과 공의 관계를 설명합니다. 물질, 즉 색은 공과 다르지 않으며 공은 물질과 다르지 않아요. 얼음과 물의 비유로 쉽게 설명할 수 있습니다. 얼음과 물은 형태는 다르지만 본질적으로는 같은 물질이죠. 많은 사람들이 공을 비어있는 상태로 오해하지만 사실 공은 자성이 없다는 의미입니다. 모든 존재는 서로 의존적이기 때문에 고정된 실체가 없어요. 예를 들어 땅은 밀가루와 물, 그리고 여러 조건이 모여서 잠시 존재하는 형태입니다. 결국 색즉시공, 공즉시색은 물질이 고정된 실체가 없기에 존재할 수 있고 바로 그 공함 덕분에 다양한 형태로 나타날 수 있음을 가리킵니다. 즉, 모든 것은 변화 가능성을 지니고 있다는 것입니다. 이런 통찰력은 우리의 삶에서도 적용할 수 있어요. 상대방과의 관계를 소중히 여기고 고정관념에서 벗어나는 계기가 될 수 있습니다. 지혜를 얻으세요.